안녕하세요. 노블네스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가격 많이 내린 계곡 접한 주택을 소개드립니다. 정원 아래 포도밭은 대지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으로 주택을 추가로 지을 수 있습니다. 깨끗한 물이 흐르는 맑은 계곡입니다. 거실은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고요. 벽난로와 스탠드형 에어컨이 있습니다. 1층에는 방은 하나입니다. 인덕션을 사용하고요. 냉장고는 한 대 공간에 있습니다. 2층 방 2개 중 첫 번째 방이고요. 붙박이장이 있습니다. 2층 방 2개 중 두 번째 방입니다. 붙박이장이 있고요. 욕실이 있습니다.